잠은 인생에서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잠은 집에서 자고 그 중에서도 침실에서 자죠. 우리가 항상 머무는 안방의 기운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내가 자는 공간이고 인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공간이기 때문이죠. 그만큼 안방의 기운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기에 인간에게 맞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야 하지요. 숙면을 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야 하고 외부의 기운을 안방으로 가져오면 안 됩니다. 오늘은 안방에 절대 두어서는 안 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 안방을 한번 점검하시고 음의 기운은 내쫓고 양의 기운이 가득한 안방을 가꾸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제 지인인 박 교수님의 사례도 있으니 끝까지 들으시고 삶에 적용해보세요. 아울러 가족과 친구분들에게도 이 영상 공유하시고 다 함께 부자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외출 후 입었던 옷을 안방에 보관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 안방에는 절대 외출 후 입었던 옷을 보관하지 마세요. 이는 풍수적 관점에서 매우 좋지 않습니다. 외부의 기운을 안방으로 가져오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지요. 둘 곳이 마땅치 않다고 입었던 옷을 안방 의자에 걸어두거나 침대 위에 던져놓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보관할 곳이 마땅치 않다면 옷장 여유분을 확보하시거나 행거를 추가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집안의 여러 일들이 잘 풀리지 않는 사람들을 살펴보면 옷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정리정돈 못하고 특히 옷을 아무렇게나 보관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것 하나하나가 모여 가정을 불행하게 하고 금전운을 멀리 멀리 보내버리는 것이지요. 두 번째, 안방에 혹시 사진이 걸려 있으신지는 않으신가요? 가족사진, 결혼사진, 부모님 사진 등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것들 모두 다 떼셔야 합니다. 특히 벽에다가 사진을 걸 때 못을 이용해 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안방에 못을 박는 것만큼 불행한 것도 없습니다. 못을 박는다는 것은 좋은 기운을 차단하고 재물운마저 내쫓는 아주 나쁜 행동입니다. 좋은 기운만 가득해야 할 안방에 못질을 한다는 것은 내 운대를 막는 것이나 다름없는 일입니다. 따라서 못질 절대 하지 마시고 벽에 걸려있는 사진들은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벽에 남아있는 못자국은 메꾸셔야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항상 청결하고 깔끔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안방 정리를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안방은 있을 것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나요? 간혹가다 일이 잘 안 풀리는 분들의 안방을 보면 참 한숨만 나옵니다. 침구류는 물론이고 모든 것이 어수선하고 정리정돈이 되어 있지 않는데요. 안방에는 정말 있을 것들만 있으면 됩니다. 침대, 옷장, 화장대 등만 있으면 되지요. 그 외 나머지 것들은 거실과 서재 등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안방은 양의 기운과 좋은 것들만이 가득해야 합니다. 허나 여러 잡동사니로 안방을 채우고 있다면 운대를 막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항상 정결하고 깔끔해야 할 안방에 먼지가 가득하다면 이것 또한 좋지 않습니다. 운대를 가로막고 여러분을 불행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을 불러오려고 안방에 부적 등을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매우 잘못된 방법입니다. 만약 여러분 안방에 부적이 놓여 있다면 당장 떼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부적을 뒀다고 하더라도 이게 내 안방과 내 기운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절대로 모르는 것입니다. 부적을 떼내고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닌 그 부적을 써준 사람에게 반납하거나 가까운 절에 찾아가셔서 처리하셔야 합니다. 잘 들으셨나요? 요새 여러분이 하시는 일마다 무언가가 가로막는 것 같고 내 생각엔 잘 될 일들도 어느 순간 고꾸라지는 경우들이 있죠. 이런 경우는 10중 8구 여러분의 안방이 어수선하고 음의 기운이 가득 찬 것들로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제 주변에도 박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서울대를 나오고 훌륭한 분임에도 불구하고 이사를 가시고 난 뒤에 하시는 일이 다 잘 안 돼요. 제게 고민을 털어놓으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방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시며 부인과 함께 의논하시어 안방을 정리정돈하셨더니 정확히 3달 후에 하시는 연구가 술술 잘 풀리고 정부 지원 사업 자금을 타내셨다고 하십니다. 이렇듯 풍수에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안방 정리정돈부터 시작합시다. 오늘 말씀 잘 들으셨다면 구독하시고 다음번에도 유익한 풍수 이야기 계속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과 재물이 가득하시기 기원합니다. 한 번 더 들으시면서 가슴에 새기고 안방에 절대 안 좋은 기운을 들이지 마세요. 잠은 인생에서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잠은 집에서 자고 그 중에서도 침실에서 자죠. 우리가 항상 머무는 안방의 기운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내가 자는 공간이고 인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공간이기 때문이죠. 그만큼 안방의 기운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기에 인간에게 맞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야 하지요. 숙면을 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야 하고 외부의 기운을 안방으로 가져오면 안 됩니다. 오늘은 안방에 절대 두어서는 안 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 안방을 한번 점검하시고 음의 기운은 내쫓고 양의 기운이 가득한 안방을 가꾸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제 지인인 박 교수님의 사례도 있으니 끝까지 들으시고 삶에 적용해보세요. 아울러 가족과 친구분들에게도 이 영상 공유하시고 다 함께 부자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외출 후 입었던 옷을 안방에 보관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 안방에는 절대 외출 후 입었던 옷을 보관하지 마세요. 이는 풍수적 관점에서 매우 좋지 않습니다. 외부의 기운을 안방으로 가져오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지요. 둘 곳이 마땅치 않다고 입었던 옷을 안방 의자에 걸어두거나 침대 위에 던져놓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보관할 곳이 마땅치 않다면 옷장 여유분을 확보하시거나 행거를 추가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집안의 여러 일들이 잘 풀리지 않는 사람들을 살펴보면 옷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정리정돈 못하고 특히 옷을 아무렇게나 보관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것 하나하나가 모여 가정을 불행하게 하고 금전운을 멀리 멀리 보내버리는 것이지요. 두 번째, 안방에 혹시 사진이 걸려 있으신지는 않으신가요? 가족사진, 결혼사진, 부모님 사진 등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것들 모두 다 떼셔야 합니다. 특히 벽에다가 사진을 걸 때 못을 이용해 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안방에 못을 박는 것만큼 불행한 것도 없습니다. 못을 박는다는 것은 좋은 기운을 차단하고 재물운마저 내쫓는 아주 나쁜 행동입니다. 좋은 기운만 가득해야 할 안방에 못질을 한다는 것은 내 운대를 막는 것이나 다름없는 일입니다. 따라서 못질 절대 하지 마시고 벽에 걸려있는 사진들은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벽에 남아있는 못자국은 메꾸셔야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항상 청결하고 깔끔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안방 정리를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안방은 있을 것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나요? 간혹가다 일이 잘 안 풀리는 분들의 안방을 보면 참 한숨만 나옵니다. 침구류는 물론이고 모든 것이 어수선하고 정리정돈이 되어 있지 않는데요. 안방에는 정말 있을 것들만 있으면 됩니다. 침대, 옷장, 화장대 등만 있으면 되지요. 그 외 나머지 것들은 거실과 서재 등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안방은 양의 기운과 좋은 것들만이 가득해야 합니다. 허나 여러 잡동사니로 안방을 채우고 있다면 운대를 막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항상 정결하고 깔끔해야 할 안방에 먼지가 가득하다면 이것 또한 좋지 않습니다. 운대를 가로막고 여러분을 불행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을 불러오려고 안방에 부적 등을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매우 잘못된 방법입니다. 만약 여러분 안방에 부적이 놓여 있다면 당장 떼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부적을 뒀다고 하더라도 이게 내 안방과 내 기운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절대로 모르는 것입니다. 부적을 떼내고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닌 그 부적을 써준 사람에게 반납하거나 가까운 절에 찾아가셔서 처리하셔야 합니다. 잘 들으셨나요? 요새 여러분이 하시는 일마다 무언가가 가로막는 것 같고 내 생각엔 잘 될 일들도 어느 순간 고꾸라지는 경우들이 있죠. 이런 경우는 10중 8구 여러분의 안방이 어수선하고 음의 기운이 가득 찬 것들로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제 주변에도 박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서울대를 나오고 훌륭한 분임에도 불구하고 이사를 가시고 난 뒤에 하시는 일이 다 잘 안 돼요. 제게 고민을 털어놓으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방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시며 부인과 함께 의논하시어 안방을 정리정돈하셨더니 정확히 3달 후에 하시는 연구가 술술 잘 풀리고 정부 지원 사업 자금을 타내셨다고 하십니다. 이렇듯 풍수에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안방 정리정돈부터 시작합시다. 오늘 말씀 잘 들으셨다면 구독하시고 다음번에도 유익한 풍수 이야기 계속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재물이 가득하시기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